머물러 있어라. 그리고 나답과 아비후와 아론과 그 장로들은 산 중턱까지만 와라. 그 이상 오면 안 된다. 그리고 너는 산 정상으로 올라오라. 이렇게 말씀하셔요. 그래서 이, 이 시내산을 산기슭, 산중턱, 산정상 이렇게 셋으로 등분할 뿐만 아니라 그 산 정상에 하나님께서 임재하심으로 자신을 계시해 주시는 방식을 통해서 이 성막 제작 이전에 시내산 자체가 하나의 성전으로서의 기능을 담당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출애굽기 이십오 장부터 이제 성막에 대한 식양을 알려주시면서 출애굽기 마지막 장 사십 장까지 이 성막 건축에 대해서, 성막 제작에 대해서 쭉 계속 그, 그 기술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출애굽기 사십 장 보시면 성막이 이제 성막 제작이 완성됩니다. 자, 사십 장 그 삼십삼 절을 보시면 이제 그 앞에 다 명하신 대로 명하신 대로 계속 명하신 대로 명하신 대로 아, 그 식양을 통해서 명하신 대로 하나하나 다 아, 그 세부적인 아, 그런 그 기구들이 에, 완성이 되어지는 이런 가운데서 삼십삼 절을 보시면 그가 또 성막에, 성막과 단 사면뜰에 포장을 치고 뜰 문에 장을, 창을, 뜰 문에 장을 다니라. 모세가 이같이 역사를 필하였더라. 자, 그러자 어떤 현상이 나타납니까? 그 후에 구름이 회막에 덮이고 여호와의 영광이 성막에 충만하매. 자, 성전, 솔로몬의 성전 건축이 완공되어졌을 때 나타난 현상과 똑같은 현상이 나타납니다. 에? 삼십칠 절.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그렇게 해서 이제 성막의 이동과 더불어서 구름 기둥, 불 기둥이 함께 이제 움직이게 되어지는 그런 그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삼십칠 절에 구름이 떠오르지 않을 때에는 떠오르는 날까지 발행하지 아니하였으며 낮에는 여호와의 구름이 성막 위에 있고 밤에는 불이 그 구름 가운데 있음을 이스라엘의 온 족속이 그 모든 행하는 길에서 친히 보았더라. 우리는 이런 사실을 통해서 성막에 나타났던 구름과 구름은 동시에 구름 기둥과 불 기둥과 같이 다 그 합체되어진, 일원화되어진 그 한 가지 그 사건이었다, 사실이었다라는 사실을 이런 데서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뭐예요? 자, 이렇게 시내산을 성전으로 삼아서 어, 시내산에 나타났던 하나님께서 성막이 완성되자, 성막이 완성되자 레위기 일 장 일 절을 보세요. 그 옆에 레위기 일 장 일 절을 보시면 출애굽기 사십 장에서 그 다음 레위기로 넘어가지 않습니까? 레위기 일 장 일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일러 가라사대. 자, 출애굽기에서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시내산 정상에서 모세를 부르셨지 않습니까? 그랬는데 성막이 사십 장에 걸쳐서 성막이 완성된 이후에는 지금 하나님께서 어디서 부르셔요? 회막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신단 말입니다. 다시 말해서 시내산에 임재하셨던 하나님께서 성막으로 자리를, 위치를 이동하시는 모습을 여기서 우리가 보게 되는 거예요. 야외 성전이었던 시내산이 이제 예, 실내 성전으로서 성막으로 옮겨지고 있단 말입니다. 자, 이 성막에 임재하셨던 하나님께서 이제 뭐예요? 솔로몬 성전이 건축되자 솔로몬 성전으로 이제 자리를 이동하시는 거예요. 이런 맥락을, 그래서 시내산에서 성막으로, 성막에서 솔로몬 성전으로. 그렇기 때문에 육 장 일 절 역대하 보세요. 다시 그 역대, 역대기서 기자가 이 묘사하는 내용을 보세요. 문맥의 내용을. 그때 솔로몬이 가로되 여호와께서 캄캄한 데 계시겠다 말씀하셨사오나, 이게 어디예요? 시내산 성전을 얘기하는 거예요. 출애굽기에서 나타난. 그러나 내가 주를 위하여 거하실 전을 건축하였사오니, 바로 이것이 뭐예요? 성막을 거쳐서 성전에 이제 하나님께서 좌정하시게 됐다는 거예요. 성막은 여전히 이동하는 성막 아닙니까? 이동하는 성소 아닙니까? 아직 가나안 정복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유동적이었어요. 그런데 이제 모든 것이 정복이 완성됐기 때문에 가나안 전지경 사방에 안식이 찾아왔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유동적인 성막의 기능과 필요성은 그 유효기간이 끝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고정적인 안식의 상징인 고정적인 성막이, 성전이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성전시대가, 성막시대가 끝나고 성전시대가 도래하게 됨으로 말미암아 바로 다윗 그 언약의 근거에서 다윗의 아들 솔로몬에 의해서 솔로몬 성전이 이렇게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라는 그런 맥락 속에서 마침내 성취가 되어진 것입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 생각할 것은 하나님은 천지 만물에 충만히 거하시는 분이요, 무세, 무소부재하신 분이요, 편재하시는 분이기 때문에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성전에 거하실 수 있어요, 없어요? 거하실 수 없는 분이 있어요. 영이시면서 동시에, 동시에 무소부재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하나님께서 성전을 건축하게 하셔서 자신을 제한시켜서 거기에 임재하신다는 그런 의미는 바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그런 상징물을 통해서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확신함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믿음을, 여호와의 신앙을, 여호와의 믿음을 고취시켜 주시기 위한 은혜의 하나의 수단과 방편으로 성전을 허락하신 것이란 말입니다. 그러니까 그 성전은 사실상 영속적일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안정적이겠습니까? 불안정적이겠습니까? 예. 그런 부정적인, 제한적인 의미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이 솔로몬은 세 번째 뭐라고 얘기해요? 그 성전, 자기가 지은 성전을 영원한, 영원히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라고 정의를 합니다. 의미를 부여합니다. 영원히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 솔로몬 성전이 영원히 거할 하나님의 처소로서의 그런 그 의미를 갖고 있습니까? 실, 실질을 갖고 있습니까? 갖고 있지 않잖아요. 솔로몬 성전은 비씨 오백팔십육 년 바빌론 침략의 일, 이, 삼 차 침공으로 말미암아 회파되어집니다. 그리고 그, 땅, 그 당시에 동시에 언약궤도 다 불타 없어집니다. 자, 이런 것을 보게 되면 영원히 거할 처소라는 아, 이 솔로몬의 표현은 자기가 지은 성전이 영원히 존속될 것이다 라는 의미로 얘기한 것이 아니라 성전은 예표요, 성전의 실체 되신 분이 오실 것이다. 그분 안에서 성전은 영원히 존속할 것이다 라는 그런 계시적인 구속사적인 안목을 가지고 이런 그 고백을 하고 있었다, 간증을 하고 있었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영원한, 영원히 하나님께서 거하실 처소는 실제적으로 성전의 실체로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성취되죠.
그랬을 뿐만 아니라 이 예수 성전의 실체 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제 승천하셨을 때 대신 성령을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그 성령이 우리 가운데 영원히 거하실 것이라는 이런 요한복음 십사 장의 말씀을 통해서 이 말씀이 성취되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말씀은 그러므로 말미암아 성령께서 교회에 내주하셔서 영원히 함께 하실 것이다라는 그 말씀 안에서 성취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그 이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그 다음 교회로 발전되어진 것이죠. 그리고 그 교회에서 동시에 어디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이, 삼 절에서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예, 하늘에서 새 예루살렘이 내려오면서 이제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는 이런 모습을 통해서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나라를 통해서 최종 완성이 되게 돼 있는 것이죠. 자, 이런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 속에서 지금 이 세상 역사를 방편 삼아 하나님의 구속사가 진행되고 있는 거예요. 바로 여기까지 왔단 말입니다. 시내산 성전에서, 시내산 성전에서, 성막 성전에서, 솔로몬 성전에서, 스룹바벨 성전에서, 그 다음에 헤롯 성전에서, 그 다음에 그리스도 성전에서, 교회 성전에서 여기까지 왔다는 거예요. 이제 하나 남은 것은 뭐예요? 종말론적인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 바로 이 성전 개념은 종말론적으로 완성이 되게 돼 있단 말이죠. 이렇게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서로서 약속의 말씀으로서 때가 찰 때에 반드시 성취되는 원리 속에서 지금 하나하나 지금 시행이 되어지면서 오늘 여기까지 왔단 말입니다. 성경 속에서 그 시대 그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생각할 때 오늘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전 세계 각국에 존재하고 있는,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친백성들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남은 구속사가 그와 같은 원리 속에서, 맥락 속에서 오늘도 어제도 내일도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렇게 성취되어져 갈 것이다라는 사실을 생각하게 될 때 오늘 우리의 삶이, 오늘 우리가 하고 있는 그 일들이 얼마나 가치 있고 의미가 있는 것인지를 새롭게 재정의하고 재해석을 해야 된단 말이죠. 잠시 있다가 없어질, 썩어 없어질 어떤 육신의 생명과 육신의 삶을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땀 흘리며 수고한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아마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런 그 목적에서 살아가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성도의 삶은 그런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구속사가 성취되어지는 그 한 경점에 우리가 접촉이 되어져서 그 구속사를 이루는 자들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운반하고 건설하는 자들로서의 구속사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직면한 그런 삶 속에 담겨진 그런 어, 보다 본질적인 의미란 말입니다. 자, 이런 것을 다윗이 깨닫고 솔로몬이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의 그 신묘 막측하심을. 그랬을 때 이 솔로몬이나 다윗은 그 시대의 표피적인 눈앞에 놓여진 현실적인 그런 어떤 그 세속적인 세계관, 인생관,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갔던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속의 경륜에 깊이 접촉되어져서 그 하나님의 마음의 중심을 헤아리면서 그 세상 역사 속에서 지금 하나하나 이루어지고 있는 하나님의 구속사를 해석하면서 통찰하면서 그 구속사의 진행에 자신의 삶을 내어드렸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게 진정한 의미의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요, 기독교 신앙이요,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삶이란 것이죠. 그래서 삼 절에서부터 십 절까지는, 십일 절까지는 솔로몬이 그 성전과 관련되어져서 그 성전의, 성전 건축의 동기와 배경에 대해서 고백하면서 모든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하나님께 다 돌려드리는 이런 내용들이 소개되어 있습니다. 사 절 보시면 왕이 가로되, 사 절 보시면 왕이 가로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그 입으로 나의 부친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거 뭐 얘기하는 거예요? 다윗